그 최소기간 2년 보장하는 것은 우리가 그 주택임대차법상에 정한 강행법규거든요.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당사자의 합의로 인해서 그거를 바꾸거나 그렇게 하기는 어렵습니다. 예, 그런데 이제 그러면 모든 어떤 상황에서든 2년은 보장해 줘야 되느냐. 두 사람 합의로서 정말 이게 부득이한 경우에는 그 약속을 그 인정하도록 해줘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있을 수가 있잖아요. 근데 거기에 따른 입증 책임은 역시 임대인이 좀 부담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이게 지금 뭐 실거주를 1년 뒤에 하기 때문에 그 임차인이 나간다라고 하는 상황이라면 결과적으로는 2년 보장을 못 해주는 꼴이지 않습니까? 그렇다 그러면은 그런 상황을 알고도 임차인이 이제 충분히 숙지하고 들어왔고 또 그렇게 하기 때문에 뭐 월세가 현저히 싸고 임대차 보증금이 낮다든지 그런 상황이 다 연계가 돼야지 유효한 것으로 인정해 줍니다. 지금 강행법규 1번, 2번이 다 이제 그 2년 보장을 안 해주고 1년 만에 나간다. 그 뜻은 결국은 2년 보장된 그걸 주장도 안 하고 갱신요건 행사도 안 하고 이런 부분으로 전체적으로 합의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제 그런 합의는 주택임대차법상 강행법규 위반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제 그 강행법규 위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무효인데 그게 무조건 무효가 아니라요. 그 상황에서 그런 두 사람이 합의한 상황이 예를 들면 임차인도 충분히 숙지를 하고 그를 그 다음에 보증금이나 월세가 현저히 싸고 2년 할 때보다는 뭐 예를 들면 3분의 1을 깎아줬다든지 그런 상황이 납득이 돼야만 유효하다는 겁니다. 그게. 그러니까 이제 원칙은 무효라는 거예요. 원칙은. 예. 그러니까 저 같으면은 어떻게 쓰냐면은 이거 이렇게 쓰는 것은 기본적으로 좀 부실한 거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쓰냐면은 어, 저 임대차 보호법상 보호기간 2년인데 2년이고 갱신 요구를 할 수 있는데 물론 이제 그 2년 하고 나서 실거주 요구하면은 추가 2년은 안 되지 않습니까? 추가, 실거주는 이제 갱신 요구권은 문제가 없는데요. 문제는 이제 2년도 못 채워준다는 게 문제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최소기간 이 2년인데 그거를 임차인이 그냥 1년만 있다가 실거주하게 되면 나간다. 그 이유는 지금 현 시세가 보증금이 10억인데 보증금을 그냥 현저하게 적은 7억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다 양해해서 한 것이다. 이렇게 부연 설명을 좀 해준단 말입니다. 그렇죠. 그렇죠. 그렇게 해서 그 합의가 아, 이게 이런 상황에서 됐구나, 두 사람이 그 됐구나라는 부분을 충분히 외부에서 알 수 있게끔. 네.
그렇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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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렇게만 해놓게 되면은 이게 뭐 <laughs> 이유가 있어서 한 건지 뭐 어? 임대인이 임차인을 윽박질러서 한 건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없잖아요. 예, 있죠. 예.